다시 돌고.
B 나가자. 아니 뭐 사방팔방 다 뚫던가.
난 그러려고 A로 왔어. Thank you for follow. 에. 좋았어. 난 이제 여기서 죽겠어.
빠꾸 없는 여자 간다.
자꾸 있어야 할 것 같은데.
빠꾸 없는 용가리 간다.
나우방죽 전진.
이런 샤발적.
없음.
아, 나 이, 그 와중에 제트를 왜 나한테 누가 달았어. 아이샤.
오.
내 신규 레러디.
그래서 저게 안 보여.
백사에서만 있으면 돼.
그렇게 안개마을 닌자 메타가 시작되고 우리는 안개마을에서 수련을 받기로 한다. 우리는 그걸 피안개마을이라 부르기로 하였다. 라는 전설이 나루토에 있었습니다.
아, 아래 형이 다 해주겠지.
농담 아니고 레알 크크. 어, 끝났네.
오.
야, 아이씨. 헤드, 헤드 스프레이 제대로 잡았다.
빵.
뻑이요.
아, 아,
다 갈렸어.
자, 발형의 연막은 진짜. 이.
아, 다
환상적.
어우.
힘들어. 못 쓰는 척이야.
형, 이번엔 하늘로 방생해줘.
그래야지.
근데 여기가 하늘이라 애초에.
날아가라 해.
어, 이거 하늘인데 떨어지면은 사람 맞으면은 진짜 아작나는데?
그런.
아, 괜찮아.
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쟤는 살아있는 생물이라 중간에 날아다녀.
난 괜찮아.
날아다닌다고?